사 년 전 전 국민을 불안에 떨게 한 라돈침대 사태. 도내에서도 라돈 공포가 불어닥치면서 환경단체를 중심으로 대대적인 검사를 벌였고 소비 피해 신고도 잇따랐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된 라돈 제품의 사후 처리 과정에 전라북도가 불똥을 맞았습니다. 환경부가 라돈 침대를 군산시에서 소각하겠다고 지목해 거센 논란이 예상됩니다. 조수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사 년 전 방사성 물질 라돈이 침대에서 검출되며 전 국민의 잠자리를 뒤척이게 한 이른바 라돈침대 사태. 이후 전국에서 사백팔십 톤에 달하는 침대 칠만 개가 수거돼 문제가 된 대진침대 본사가 있는 충남 천안에 줄곧 보관돼 왔습니다. 현행법에는 처리할 수 있는 근거 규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법까지 바꿨고 라돈 침대를 소각해 매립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사태의 갈무리 과정에 연관성이라곤 전혀 없는 전라북도로 불똥이 튀었습니다. 정부가 라돈 침대를 소각 처리하기로 군산시를 점찍었기 때문입니다. 환경오염 우려가 큰 지정 폐기물을 태우는 공공형 소각시설이 있는 곳은 전국에서 군산이 유일합니다. 환경부는 바로 이곳에서 전국에 있는 라돈 침대를 모두 모아 소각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라돈 침대를 태울 수 있는 지정 폐기물 처리장은 전국을 통틀어 서른 군데가 넘지만 환경부는 군산을 빼면 모두 민간이 운영하는 곳이라 선정에 어려움이 있었다는 설명입니다.
민간시설 사장님들 입장에서는 음. 이게 이걸 통해서 얻는 수익보다 이게 불편함이 생길 거를 우려하시다 보니까 마지막에는 이제 우리는 안 하겠다라고 입장을 도, 돌리셨어요.
환경부 계획대로라면 라돈 침대 칠만 개를 비롯해 라돈이 검출된 침구류 십일만 개, 모두 오백육십 톤이 넘는 분량이 바로 이곳 군산에서 소각될 예정입니다. 일부 분량은 이미 군산에 도착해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그 침구류가 얼마나 몇 톤 정도나 지금 있는 거예요?
지금 사업소에 한 이십 톤 정도 있어요.
지금 여기에 이십 톤이 있는 거예요? 아... 환경단체는 반발하고 있습니다.
오백육십 톤을 군산 지정 폐기물 소각장에서 소각 처리할 계획이다. 이는 전국에 있는 라돈 침대가 군산 소각장으로 몰려오고 있다는 의미이다. 라돈은 국제암연구센터가 지정한 일군 발암물질로.
전국을 불안에 떨게 한 라돈 사태가 발발한 지 사 년. 마무리 과정에서 의외의 일이 군산에 벌어지면서 지역사회가 크게 술렁이고 있습니다.